살면서 한 번은 니체를 만나야 할 이유가 있죠. 우리가 때론 힘이 들 때, 우울한 마음이 들거나 삶이 괴롭고 버거울 때, 모든 것이 고통스럽고 막막하게 느껴질 때, 니체의 현실적이면서도 지혜로운 말들을 듣고 있다 보면 다시 삶을 살아갈 용기가 생기고 힘이 되어주곤 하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니체의 사상과 교훈을 담은 좋은 책 한 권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니체의 인생 수업을 함께 들어보실까요? 그럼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고요. 댓글로 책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셔 보셔도 좋을 거예요. 그럼 시작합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지금까지 살면서 아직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을지라도 자신을 항상 존귀한 인간으로 사랑하고 존경해야 한다. 자기 자신을 하찮은 사람으로 깎아내리지 마라. 자신을 깎아내리는 것을 멈춰야 한다. 돈은 사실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 사람에 따라 전부가 될 수도 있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일정 가치를 지닌 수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 수 있다는 말이다. 우리는 부자나 가난이 아니라 개인의 특성과 노력 그리고 가치에 따라 사람들과 스스로를 평가해야 하기 때문이다. 돈은 개인의 내면을 이루는 자산이 아니라 개인 바깥을 맴돌고 있는 자산이다. 그렇다고 해서 가난이 자기 확신이 되어선 안 된다. 나는 부자가 될 수 없다라고 자기 확신을 하는 순간 조금이라도 남아있었을지 모를 부자가 될 가능성이 비로소 말끔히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이다. 비관적일수록 낙관하라. 사기를 당하고 말았어. 인생 공부 한번 크게 했네. 일이 제대로 안 풀려. 나중에 더 잘 되려고 일어나 봐. 가끔 이런 화법으로 말하는 사람을 볼 수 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의아해한다. 불행한 소식을 어떻게 이렇게 행복한 소식처럼 말할 수 있지? 이상한 사람 아니야? 하지만 우울한 소식을 우울한 표정과 말투로 전달하면 그 자리에서 그 감정은 급속도로 전이되고 더 커지기만 한다. 우울은 점점 더 커지고 많아지며 그 흐름은 이내 다시 자신을 더 집어삼킨다. 반면 긍정적인 감정이 전이된다면 어떨까? 비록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다고 해도 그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겠다는 마음가짐, 다음에는 더 좋은 일이 올 거라는 희망을 품으면 그 좋지 않은 일은 오히려 우리가 더 씩씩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돕는 기폭제가 되어줄 것이다. 삶이란 항상 쾌락과 만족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니다. 종종 우울하고 어려운 순간들을 반드시 포함한다.
따라서 우리는 위의 사람처럼 말을 할 때든 일을 할 때든 일상을 살아낼 때든 우울한 상황이나 어려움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이 좋다. 우울하거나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에도 인간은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고 믿는다. 우울함과 어려움을 통해 인간은 더 강해지고 자아를 발견하며 삶을 보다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 따라서 우리는 앞으로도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우울함에 빠지거나 자신을 포기하기보단 오히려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삶을 즐기고 성장해야 할 것이다. 세상의 거의 모든 일은 마음에 달려 있으니까. 누구에게나 한 가지의 능력은 있고 그 능력은 오직 그만의 것이다. 그것을 일찍 깨달으면 일찍 성공하기도 하지만 평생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틀림없는 사실은 과감하게 그리고 꾸준히 도전을 이어간다면 그는 반드시 자기만의 능력을 찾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을 거친 사람만이 훗날 위대한 사람, 초인으로 칭송받을 것이다. 친구보다 먼저 자신을 사랑하라. 관계가 삶의 거의 전부인 것처럼 구는 사람들은 표면적으로는 건강해 보인다. 취미도 다양하고 이곳저곳을 부지런히 움직이고 자주 말하고 자주 웃는다. 충분한 사랑을 주고 있고 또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조금만 더 통찰력 있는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면 그들은 어째선지 불안하고 위태로워 보인다. 마치 겉으로 보기엔 평화롭게 물 위에 떠 있는 듯 보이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발을 분주하게 움직이는 철새를 떠올리게끔 한다. 그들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너무도 많은 것을 희생하곤 한다. 적지 않은 가치들을 가까이 두고 싶은 사람이라는 이유로 소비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나의 마음보다 상대방의 마음을 더 신경 써서 거짓된 표정을 짓기까지 하니까. 그렇게 그들은 항상 친구가 필요해 보인다. 가능한 많은 친구가. 그렇지 않으면 금방이라도 울 것처럼 초조해한다. 왜 그렇게까지 관계에 집착하는 걸까? 단순하다. 그저 영혼이 고독해서 그렇다. 그리고 그 고독의 원인은 자신의 안에 다른 것은 다 있어도 정작 자신은 없기 때문이다. 내 안에 내가 충만하지 않으니 나를 닮은 다른 사람들을 무리해서라도 주변에 끌어들여 함께하려고 하는 것이다. 하지만 알아둬야 할 것은 아무리 외부에서 많은 친구를 사귄다고 해도 안에 있는 고독은 해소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이 이만큼이나 잘 들어맞는 상황이 있을까? 그러므로 진정으로 위태롭지 않은 삶을 살기 위해선 친구를 원하기 전에 자신부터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 내 안에 나를 충만하게 채워둔 후에 사람을 만나는 게 옳은 순서다. 그런 상태에서 맺는 관계야말로 비로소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은 건강한 모양을 갖출 것이다.
일단은 자신만의 힘으로 살아봐라. 혼자서 무엇이든 해봐라. 곧 마음은 강해지고 고독은 사라질 테니. 그저 홀로 강해져야 할 뿐 나의 고통은 내 몫으로 온전히 주어진 것이니 묵묵하게 이겨내야만 할 뿐이다. 우울함은 생활 방식, 생각의 패턴, 둘러싼 환경에서 비롯된 추한 것들과 긴밀한 관계가 있다. 우울함은 단순히 기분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 존재와 내면에 깊이 연결된 현상으로 자신의 삶에 대해 깊이 성찰하고 재평가해야 하는 순간인 것이다. 기분이 안 좋을 땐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대신 추한 것들과 멀어질 생각을 해야 한다. 고통과 우울함은 피할 수 없는 것이지만 실제로 자신의 내면과 외면적 환경에서 무엇이 나를 억누르고 있는지, 무엇이 나의 본질적 가치와 목적에 어긋나는지 판단하고 이해해야 한다. 멀어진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 거리를 두는 것만을 뜻하지 않는다. 자신을 둘러싼 부정적인 영향력, 제한적인 사고방식, 발전을 저해하는 모든 요소로부터 물리적 혹은 내적 거리를 두는 것이다. 인생은 자신의 삶을 자신의 가치와 목적에 부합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우울함과 같은 감정을 경험할 때 이를 자기 자신과의 대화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 교훈을 얻어서 자신의 삶을 다시 구성해야 한다. 기분이 우울한가? 내 주변에 있는 추한 것들을 재평가할 순간이다. 내 삶을 더욱 깊이 있고 창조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다. 삶은 예술의 한 형태다. 각자의 삶은 독특한 예술 작품이고 그 작품을 창조한 사람은 개인이다. 그렇기에 타인의 기대나 사회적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적 가치, 열정, 의미를 바탕으로 삶을 꾸려나가야 한다. 자신의 시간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것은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한 출발점에 해당한다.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고 자신만의 가치와 열정을 따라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타인은 나의 고통에는 관심을 두지 않으며 나 역시 타인의 고통에는 겉으로만 연민할 뿐 실은 온 마음을 다해 그를 측은하게 여길 수는 없다. 그러므로 그저 홀로 강해져야 할 뿐 나의 고통은 내 몫으로 온전히 주어진 것이니 묵묵하게 이겨내야 한다. 자신의 주인이 되어라. 우리는 자제라는 단어를 머리로 이해한다고 해서 자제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아야 한다. 자제는 현실에서 행동으로 하는 것이다. 진정으로 삶을 건강하게 완성시키고 싶다면 하루에 한 가지라도, 아주 작은 것이라도 자제할 것을 각오해야 한다. 그 정도로 작은 자제조차 해내지 못한다면 자제심이 없는 것이나 다름없으며, 자제심이 없으면 언젠가 마주할 커다랗고 중요한 일 앞에서도 자제심을 기대하지 못하고 결국 성공도 당신의 것이 될 수 없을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생각이 깊어서 겉으로는 가벼워 보인다. 남들보다 생각이 깊은 사람들은 타인과 관계를 맺을 때 자신이 마치 광대나 코미디언이라도 된 것처럼 군다. 타인의 이해를 구하고 누구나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말하려다 보니 자연스레 가벼운 언행을 가장한다. 무게를 잡고 진지하게 말해봤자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속출할 게 뻔하다는 것을 아는 것과 동시에 사람은 누구나 시기하는 마음을 품고 있기에 잘난 체 해봤자 자신과 자신의 집단에 이로울 게 없다는 것까지도 파악하고 있는 것이다. 그들은 군중 속에서는 밝은 미소와 유머를 잃지 않지만 혼자가 되었을 때는 무시무시한 고독 속에서 진정한 휴식을 취한다. 이후에 더 가볍고 유머러스해지기 위해, 그렇게 더 나은 방향으로 향하기 위해 고독 속에서의 자유와 호흡을 반드시 누려야 한다는 것이다. 빛과 그림자의 비율을 적당히 조절해서 적당한 때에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건 역시 더 나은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조건일 수 있겠다. 자유는 본능이다. 당신은 전사다. 자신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모두 박수받을 만한 권리가 있다. 그들은 자유로운 사람들이다. 그들은 그것이 좋은 쪽이건 나쁜 쪽이건 언제나 책임에 대한 의지를 갖고 있다. 또한 그들은 그 무엇으로부터든 분리되기 위한 충분한 거리를 확보할 준비가 되어 있다. 살면서 수도 없이 마주하는 노고와 난관과 가난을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다. 삶에 대해 때로는 냉담하다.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을 포함한 타인들을 언제든 희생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즉, 자기 삶을 모든 것의 앞에 두는 것, 자신의 우주 안에서 최우선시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자유로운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사람은 야성을 억누르지 않는 전사라고 할 수 있다. 선택받은 야성이 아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야성이 깃들어 있다. 다만 배려하고 참아야 한다는 관념에 필요 이상으로 짓눌려 그를 잊었을 뿐이다. 자유는 당신이 지닌 본능이다. 싸움에서 승리하고 싶은 본능, 기쁨을 누리고 싶은 본능이다. 그 본능이 지배하는 삶이야말로 인간이 추구하는 행복의 실체겠다. 누구든 자유로워지길 원한다면 자기 자신부터 자유롭게 내버려둬야 한다. 모든 것이 그대의 자유다. 그대가 어떤 일을 능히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니고 그대가 원하기 때문이다. 사랑은 사람을 성장시킨다. 사랑 없이는 삶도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사랑에는 많은 이점이 있다. 사랑이 가져다주는 설렘은 일말의 해로움도 없이 삶의 활기를 불어넣어주며 힘듦을 의지할 사람과 즐거움을 배로 나눌 사람이 생겼다는 기쁨 역시 사랑이 가져다주는 이점 중 하나다. 하지만 그것들보다도 가장 커다란 이점이 있다.
바로 나로 하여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게끔 한다는 것. 누군가가 마음에 깊이 들어오면 마음속에서는 행복감도 생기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함께 생긴다. 그 두려움은 내가 사랑에 맞지 않는 이 사람이 나의 어떤 부분에는 실망을 할지도 모르는데 그 부분을 혹시라도 하루아침에 들켜버릴까 하는 두려움이다. 그러면 사랑의 당사자는 고민하기 시작한다. 이 두려움 때문에 사랑을 그만둘 것인가, 아니면 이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인가. 대부분은 당장의 사랑이 너무도 달콤하기에 후자를 택한다. 그때부터 그의 내면에서는 자신의 결점을 숨기기 위한 전쟁이 벌어진다. 그 사람에게 자신의 단점을 들켜 상처를 주지 않으려, 나아가 가능만 하다면 그것들을 처음부터 없었던 것들로 만들어버리려 자신의 장점으로 그러한 결점을 덮어버리거나 없애버린다. 그런 과정을 겪는 동안 그의 마음은 크나큰 지각 변동을 겪지만 겉으로 보기엔 더없이 평온해 보일지 모른다. 그저 사람에 따라 전보다 조금 더 성숙해진 것 같다 정도로만 눈치를 챌 뿐이다. 사람은 그렇게 사랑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도 한다. 그리곤 살과 뼈를 깎는 고통을 통해서만 발전을 이루는 게 아니라는 깨달음을 얻는 순간 그는 더더욱 사랑이라는 감정을 찬미하게 될 것이다. 사랑이라는 것은 내 이성관에 기반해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을 찾아서 손에 넣고자 하거나 능력 있는 사람을 어떻게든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곁에 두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또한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과 닮은 사람을 찾는 것도 슬픔을 나눌 대상을 구하는 것도 아니며 자신을 사랑해 줄 만한 사람을 찾는 것도 아니다. 그렇다면 사랑의 가장 올바른 방법은 무엇이란 말인가? 사랑한다는 것은 그저 자신과 그 사람이 완전히 정반대의 몸과 마음을 가졌더라도 그 사람을 그 상태 그대로, 자신과는 반대의 감성을 가진 사람을 그 감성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수하게 기뻐하는 것이다. 사랑을 이용하여 두 사람 사이의 차이를 메우거나 어느 한쪽이 희생하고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 모두를 있는 그대로 예뻐하는 것이 사랑이다. 그러기 위해선 사랑을 너와 내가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너와 내가 함께하기로 미래를 약속한 너와 내가 되는 것으로 인식할 필요가 있다. 서로를 얼마만큼 예뻐하게 되더라도 그를 독립된 개개인으로 남겨두겠다는 다짐이 있어야 한다는 말이다. 사랑도 배워야 한다. 잠은 중요하다. 삶이 너무 힘들 땐 어떻게 해야 할까? 내 모습, 내가 하는 일 무엇 하나 마음에 들지 않는데 제대로 된 이성적 판단조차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제대로 된 결론이 나올 때까지 반성에 반성을 거듭해야 하는 걸까?
반성은 같은 실수를 다시 저지르지 않게끔 하고 그럼으로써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이점을 갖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우울감과 스스로를 한심하게 여기는 감정, 분노와 원망을 가져오기도 한다. 그리고 그렇게 부정적인 감정을 가져오는 대부분의 나쁜 반성은 주로 당신이 지쳐있을 때 일어난다. 반성에도 때가 있다. 안 그래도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데 나쁜 반성을 통해 자신을 더 몰아세우면 상황은 더 악화되기만 할 뿐이다. 그러므로 당신이 진정으로 냉정한 반성, 득이 되는 반성을 하길 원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통해 감정을 평상시에 그것으로 만드는 일일 것이다. 반성을 통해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선 일단은 그 모든 나쁜 흐름의 원인인 피로감부터 무찔러줘야 한다는 말이다. 푹 자는 일은 숭고한 일이다. 우리는 수면에 대해 좀 더 경건해져야 한다. 수면 앞에서 겸손해져야 한다. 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잠들기 위해서는 온종일 눈을 뜨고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고뇌에 시달려야 하기 때문이다. 수면을 달콤하게 맞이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당신이 고생했다는 증거이다. 삶은 오늘로 끝나지 않고 내일도 모레도 계속된다. 기나긴 레이스에서 초반에만 힘을 쏟아부은 참가자는 낙오하기 마련이다. 오늘은 오늘의 일을 했으니 이제 다시 충전하여 더 활기차고 훌륭해질 내일을 준비할 때다. 네, 어떠셨나요? 니체의 이야기 잘 들어보셨나요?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아래 도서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한번 둘러보시고요. 그럼 오늘도 모두 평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